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PACKR 3탄 영상입니다. 저희가 지난 영상까지는 이렇게 크고 묵직한 쇳덩어리 흡착기를 사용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이 흡착기는 이렇게 무지막지한 에어 컴프레셔를 사용해서 소리가 되게 시끄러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기식 흡착기를 구매해봤습니다. 이게 전기식 흡착기인데 원래 전기식 진공 흡착기는 좀 비싸거든요. 근데 알리를 저희가 또 열심히 검색해서 이게 저희가 한 30만 원 정도, 국내에서는 100만 원이 넘는데 200만 원짜리도 있고 막 300만 원짜리도 있고 그랬는데 30만 원 조금 안 되는 20만 원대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물론 이제 내구성이 괜찮은지 저희가 테스트를 다 해볼 예정입니다. 아무튼 이 녀석은 장점이 엄청 작습니다. 컴팩트하고 소리가 조용합니다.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한 이 정도 소리입니다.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잘 붙어 있습니다.
네, 문제는 꺼도 붙어 있습니다.
오, 맞습니다. 이렇게 꺼도 흡착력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뱉어내는 걸 할 수가 있죠.
네, 뱉어내기 command를 하면은 딱 이렇게 떨어집니다.
우와. 네, 이렇게 뱉어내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 전기식 흡착기를 구매했더니 선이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Red line, black line, 그리고 옐로우, 그린 이렇게 선이 4가닥이 있었는데요. 두 개가 24V 선, 두 개는 0V 선이었습니다. 일단 릴레이 배선을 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24V DC 어댑터에서 24V 전기가 이 두 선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계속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파이썬 코드로 릴레이 스위치를 켜주면 반대쪽 선과 연결이 되게 되는 겁니다. 즉, 여기 24V 전류가 반대쪽 전선에 흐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저희가 제어하고 싶은 이 전기식 흡착기의 24V 선과 0V 선을 반대편에 꽂아뒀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 릴레이 스위치를 그러면 어떻게 on off 하냐? 그거는 릴레이 스위치의 또 다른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극을 저희 같은 경우는 FR5의 컨트롤 박스에 디지털 아웃풋 0와 24V에 연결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 PLC에서 저희가 파이썬 코드로 디지털 아웃풋 몇 번을 on했다 off했다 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할 때마다 이 스위치가 연결됐다 떨어졌다 연결됐다 떨어졌다 하고, 그렇게 되면 이 반대편에 있는 전기식 흡착기의 플러스 마이너스 극에 24V 이 DC 전류가 흘렀다 안 흘렀다 함으로써 흡착기가 on off 되게 됩니다. 제가 엔터를 치면은 오, 저렇게 가서 네, 흡착을 하고 드는 모습까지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나면 이제 로봇팔을 뭐 어떻게 뭐 저희 마음대로 작동을 시키고 내려놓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협동 로봇으로 pick and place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원님 이제 집어서 넣는 거 성공하셨다고요?
네, 이게 이제 그 비전 카메라로 이제 찝을 때 이거의 포지션이랑 이제 오리엔테이션이 둘 다 필요한데, 오리엔테이션이 얼마나 기울어져 있는지, 각도, 이게 지금이 0도라면 이게 90도, 이게 뭐 180도 이런 거를 이제 추정을 해야 합니다.
오리엔테이션이 뭔가요? 네. 네.
왜냐면 그걸 추정 안 하고 그냥 무턱대고 그냥 센터 가서 이렇게 찝으면은 그러면 이게 이제 집어넣을 때 여기서 이렇게 막힐 수가 있어요.
네.
네, 항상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쵸.
이렇게 들어가야 하니까 이거를 항상 그 오리엔테이션을 추정을 해서 이렇게 잘 이렇게 <laughs> 픽을 해서, 네, 잘 픽을 해서 이렇게 잘 들어가게 해야 합니다.
네, 잘 찝는 거군요. 네. 아하. 오, 이렇게 가서 찝고, 네, 약간 옆으로 하는 거는 이제 0점 조절을 하면 됩니다. 여기 지금 calibration이 카메라랑 basement 위치 상대값 조절이 안 돼서 약간 옆으로 찝고 있는데, 이거는 calibration 다시 해주면은 항상 중앙값을 찝을 수 있습니다. 아무튼 중앙값으로 잘 박스의 중앙에 잘 집어넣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선 처리도 우리가 좀 해줘야겠네요.
네, 선 처리를 지금 해야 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뭐 개발 중이라 덜렁덜렁 하고 있지만 프로덕트 수준은 나중에 이렇게 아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납품하기 전에는 거의 한 수백 번 테스트는 해봐야겠네요.
수만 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수만 번 해야겠군요.
네.
그러면 문득 궁금해지는 게 저 가벼운 박스 말고 좀 더 무거운 박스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오, 여기 약간 다리미인데 요거 한번 해볼까요?
이게 잠시만요.
일부러 제가 이렇게 반듯하게 안 놓고 대충 대충 이렇게 놓아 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도 오리엔테이션, 그러니까 각도를 잘 맞춰서 집어서 넣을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더 작은 박스에 넣었을 때, 오, 일단 들기는 잘 듭니다. 들고 가서, 아, 일단 저런 문제가 있군요.
아, 네.
아하. 네, 정원님 한 100번 테스트 해봐도 다 성공하셨다고요?
네, 몇백 번 했는데 계속 이제 성공을 합니다. 좀 지금 어느 정도 손을 봐서 이제 올려놓기만 하면은 이제 저절로 가서 detect를 하고 그리고 찍어서 박스에 놓습니다.
오, 오호호호. Wow.
이제 박스는 저희가 항상 고정돼 있다고 이제 가정을 하니까 실제 기계에서 이게 이제 딱 잡아주거든요.
네. 맞아요.
잡아주고 벌려주고.
하단 테이핑 돼서 위에는 벌려진 이 채로 딱, 네, 고정된 채로 있죠.
네. 네. 그래서 그냥 아무렇게나 놔도
네네. 근데 이거는 이렇게 변칙이 다 있죠. 여기가 지금 컨베이어 벨트라고 가정을 하면,
네. 이게 이제 오리엔테이션, 어제 말한 오리엔테이션을 이제 잘 align 시켜서 이거랑 이거랑 그 같잖아요. 그 각도가.
네. 잘 align 시켜서 넣어야 되죠.
그래야지 박스에 잘 넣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과연 아무렇게나 한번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여기 vision이 detection 하고 가서 오, 정확하게 오리엔테이션 해서, 그러니까 각도를 잘 계산해서 잡아서 가서 넣습니다. 왜냐하면 비틀어서 넣으면 안 들어가잖아요. 이런 세로형 박스에는. 오, 좀 더 작은 박스도 한번. 그러면 카메라가 detection을 먼저 하고 얘가 이제 가서 오, 흡착기 가동. 가서 아, 진짜 잘 넣네요.
네, 진짜 잘합니다.
와.
Point cloud를 이제 depth 카메라로 이용해서 받아올 수 있잖아요. 그 포인트의 normal을 구해요. Surface normal.
90도 수직이요, 수직.
네. Plane이 있으면은 plane의 surface normal은 그 plane에서 이제 수직으로 뻗어 나가는 이제 선이거든요.
이 밑에 요게 이제 테이블이고 이 빨간색이 박스의 상단 표면이네요.
네, 맞습니다. 수학적으로는 이제 그거예요. 그 테이블이랑 surface normal이 일치한 포인트들.
네, 그렇게 해서 저희는 3D depth cam을 활용해서 Surface Normal을 구해서 작은 박스를 큰 박스 안에 쏙 집어넣는데 성공했습니다. 그게 PACKR 버전 1이고요. 저희는 PACKR 버전 2 알고리즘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런 울퉁불퉁한 shape의 object도 잘 집어서 박스 안에 쏙 집어넣을 수 있어야 된다고 저희는 생각해서, 그래서 이 노즐 팁이 도착하자마자 테스트를 해봤더니 잘 집더라고요. 그리고 이 3차원 depth cam point cloud 값을 계산하는 알고리즘도 조금 수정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기존에는 작은 박스를 집었다면 이제는 이렇게 울퉁불퉁한 여기 컨베이어 벨트 위에 있는 울퉁불퉁한 물체들이 point cloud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이것도 어떻게 하면 잘 계산해서 집을 수 있을지 저희가 비전 AI를 활용해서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robotics 프로젝트를 하다 보니까 depth 카메라를 많이 활용하게 됩니다. Depth 카메라가 depth가 깊이라는 영어 단어잖아요. 그래서 깊이도 측정할 수 있는 카메라들이 종류가 꽤 있는데 저희는 아무래도 제일 유명한 depth cam이 인텔의 리얼센스입니다. 그래서 리얼센스라는 카메라를 이렇게 벌써 사다 보니까 이거 두 개도 사고 여기에 packer용 리얼센스까지 3개 해서 총 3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모델명이 다 다른데요. 이거는 D455, 이거는 D435, 그리고 이거는 D415입니다. 이 제일 끝판왕 인텔 리얼센스 D455는 쿠팡에서 65만 원을 줬고요. 여기 D435는 55만 원 줬고, 여기는 D415 44만 원 줬습니다. 이 로봇에는 이게 적합하고 저 로봇에는 저게 적합하고 이게 좀 다릅니다. 정적인 로봇이 있고 동적인 로봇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 D455랑 D435는 IMU 센서가 있고 글로벌 셔터입니다. 반면에 이 D415는 롤링 셔터에다가 IMU 센서가 없거든요. IMU 센서가 뭐냐면 자이로스코프랑 가속도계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로봇이 막 동적으로 움직이거나 자율주행하거나 할 때 6자유도까지 이렇게 가속도계, 가속도도 측정할 수 있고 자이로스코프로 이렇게 회전 이런 것도 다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제일 저렴한 44만 원짜리 D415 같은 경우는 IMU 센서가 없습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고 대신에 저렴하다는 게 또 장점이 될 수 있고요. 패커는 여기에 이렇게 설치를 저희가 했거든요. 44만 원짜리 D415는 롤링 셔터고 그리고 IMU 센서가 없습니다. 오히려 PACKER에는 이 녀석이 더 괜찮더라고요. 왜냐하면 롤링 셔터의 장점은 글로벌 셔터보다 노이즈가 좀 더 적습니다. 굳이 IMU 센서도 필요 없는 저렴한 44만 원짜리 D415 모델이 가장 적합하더라고요.